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피큐가 있다. P는 자, O를 출발합니다. 원점이 아니에요. 이거 잘 봐야 돼요. O를 출발하여 시각 T의 속도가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이고 점 Q는 K를 출발하여 T에서의 속도가 일이다 그랬습니다. 두 점 피큐가 동시에 출발한 후 두 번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값을 구하시오. 위치를 구해야 되겠죠. 만나는 거니까. 처음 자, 점 P는요. 자, P점의 위치를 구해보면은 O가 처음 있죠. 오 더하기 속도를 적분하면 됩니다. 영부터 t까지 삼 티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. Q의 위치는요. K를 출발했죠. 그래서 속도가 일이에요. 그러니까 일 곱하기 시간 t의 제곱 바로 t 됩니다. 굳이 이렇게 적분 이렇게 안 해도 되겠죠. 간단한 거니까. 이런 것들은 속력이 상수입니다. 일로 일정하니까 t초가 지나면 곱하기 t. 그래서 피큐가 동시에 출발한 후 자, 두 번 만난다고 했기 때문에요. 여기 t가 양수인 범위에서 같아지는 점이 값이 같아지는 게 두 개가 존재하면 됩니다. 이거 먼저 계산을 해보면요. 적분하면은 t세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되니까요. 뭐 t 대입하면 그대로 t 모양 되겠죠? 그래서 써보면 t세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오가 이 위치가 되고요. 자, 이거는 위치니까 그대로 쓰면 되겠죠. k 플러스 t 이 같아지는 거. 자, 이 해가 두 개가 존재하면 되는 겁니다. 해의 개수니까요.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프의 교점을 보면 되는데요. 이 등호를 기준으로 그림 그리기 쉽게 바꾸면 돼요. 여기 k가 미지수가 있죠. k만 남기고 t를 일로 넘깁니다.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오는 k. 그리고 이 좌변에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이거를 f t라고 하면요. f prime t는 삼 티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자, 이 값이 영 되는 게 삼 나눠주고 나면 t제곱 일이니까 t값이 뿔마 일이 되겠죠? 자, 에프티가 삼 차 함수예요. 최고차항 양수. 자, 이런 모양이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일과 자, 일에서 그 값을 갖는데요. 마이너스 일은 그 범위 벗어났죠. 이렇게 와서 자, y절편 먼저 구해보면 y절편이 오입니다. 자, 오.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일 대입해 볼게요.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니까 삼이 되겠네요. 이렇게. 그래서 삼 차 함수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가 여기가 극소값이 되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자, 우변의 그래프는 y는 k를 그리면 되겠죠. 이게 두 점에서 만나야 되기 때문에 자, k 값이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.
그래야지 두 점에서 만나죠. 어, 이 밑으로 가도 안 되고 위로 가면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납니다. 그러면은 자, K값 정수를 구하라고 했어요. 정수니까 삼에서 하면 이거 하나 접하죠. 안 되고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K값은 사. 자, 오도 안 되죠. 영 이상에서 이렇게 보는 거니까요. 이거 좀 이상하네. 영 포함될 수 있는데 문제에서 뭐 오가 아니라고 돼 있네요. 그렇기 때문에 오는 아니기 때문에 자, K값은 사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